왼쪽, 왼쪽, 왼쪽. 어, 뭐야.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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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나이스.
예. 되게 쉽네요.
이지.
이지. 이다.
왼쪽인데요, 님도? 아, 내 머리.
조심.
난 티엠피를 왜 이리 못 쏘지? 못 쏘겠지. 오른쪽 온다, 오른쪽, 오른쪽이에요, 오른쪽.
이게, 이메, 이메 너무 좋은데요? 이거 헥스나 왜 안 맞지, 근데 왜?
왼쪽이다. 느낌이 그렇다. 아니, 오른쪽이네.
아!
아, 미친. 아, 피가 작아놓으니까. 좋았어. 안 보이는데? 왼쪽인가? 왼쪽이다. 아닌데? 오른쪽, 왼쪽 나뉘었는데?
왼쪽, 왼쪽 도와주세요.
아, 돼!
안 돼.
저 누구 머리 맞는데?
어, 너무 아프다.
아, 지제님이네.
아, 체력 좀 빨아볼까?
피가 없어. 피 이천구백인데?
아, 따다다다다다. 왜 이리 많아요?
천, 천.
안 돼.
가운데 뭐야?
아.
최다 사살을 한 피구공 요정. 오른쪽인가, 오른쪽.
아! 예, 쫓아가겠습니다.
뭐야? 갑자기 왜 장전해?
아!
아니, 갑자기 소음기를 왜 껴?
또 있죠?
빡친다. 왼쪽입니다, 왼쪽.
이겨. 오, 소드, 소드. 아!
아, 아. 뭐야, 졌어?
개 털렸습니다.
<laughs> 탈탈 털렸네.
개 털렸습니다. 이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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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이다. 아, 아파. 뭐야, 얘. 왜 사람이 들어오는 건지 모르겠지만.
계속 들어오는데요. 다섯 명이에요. 지금 들어오시는 분까지.
아, 뭐야. 근데 이 서버가 은근히 인기가 있어. 서버가 없어서 그런가. 아, 뭐야. 칼잡이 언제 있었어? 아.
아.
지제, 지제님 뒤에, 지제님 뒤에. 칼잡이 있어요, 위에.
할 수, 할 수 있어요. 할 수 있어요. 안 돼!
아! <laughs> 거의, 거의 뭐, 다구리인데.
저희 레전드까지 나오겠는데요?
나올 수 있을걸요?
이거 솔직히 스폰 쪽에서 존버만 해도 다 이길 수 있는데 너무 재미가 없어.
아니, 그럼 재미가 없어.
그렇습니다. 어허, 좋아요. 저 혼자 오대시에요.
사, 사관생도 저거. 몰랐네. 언제 저기로 갔어?
덤벼라, 덤벼라 세상아.
한국인이라면서 왜 핑이 왜 저래?
인터넷이 안 좋나 보죠?
아, 뭐야. 아, 언제 뒤로 왔어?
아, 살렸다.
아, 졌어.
아, 이지 나갔네. 빡쳐서. 아. 아, 뭐야. 칼잡이 언제 왔어, 또. 아. 지진이 칼잡이 하나 가고. 죽겠다. 나이스. 칼잡이 하나. 아, 총이에요. 총이에요.
네, 잘 먹겠습니다. 어, 뺏겼다.
어, 뭐야. 와, 개세다. 와.
아, 미안해요. 와. 이겼다.
지, 지진이 혼.
저희 스폰에 한번 존버해볼래요?
오케이. 저 존버하겠습니다. 이, 이거 어떡하지, 근데?
존버하면
이걸 어떡하지? <laughs> 존버는 승리한다.
존버 시작.
존버하겠습니다. 잘한다. 온다.
와, 승리하겠다.
존버는 승리한다. 언제나 그랬듯.
존버가 최고네요, 역시.
언제나 그랬듯.
안 돼.
오, 너무 많은데?
네요. 할 수 있어요.
아, 나 폭탄. 지지에.